자, 우리 에코프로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12월 12일 금요일 오늘 하루에 정규장이 마감되고 나서야 좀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 종가 기준으로 11만 1,400원. 여러분들 오늘의 종가는요, 오늘 하루만 마감 지은 게 아니고 이번 12월의 2주차도 같이 마감을 지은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종가를 좀 하루 종일 좀 지켜보다가 좀 자리에 앉았어요. 지금 영상 녹화 시각이 금요일 오후 5시 40분이죠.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시간대들은 아마 다들 다르시겠지만 오늘 영상은 만에 하나 주말 중에 시청을 하고 계시더라도 집중을 좀 잘해서 인지를 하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상대로 이렇게 조정 국면이 3거래일째 길어지고 있는 게 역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외국인이 3거래일 연속 판다, 기관이 3거래일 연속 판다, 투자 신탁 마찬가지고 연기금 사모펀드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맞물리고 있다라고 개인 투자자들이 딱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가지고 이해되기 쉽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마 어제 영상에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제 기준으로 어제의 종가 말고요. 종가 말고 어제 찍었었던 마지막 저가 있죠. 11만 2,500원. 제가 이 구간에다가 약간의 의미 부여를 좀 했었던 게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지난 2024년 4월 액면 분할 당시였죠. 당시의 고가를 자꾸만 이렇게 지지를 하는 흐름을 보여줬었던 게 어제의 이제 저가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보시는 게 3분봉인데 지금 너무 얇으니까 5분봉으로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제도 마찬가지인데 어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11일, 그러니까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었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무조건 클 수밖에 없는 하루였는데 여기 11만 2,500원을 자꾸만 이렇게 터치를 하고 튕겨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결국에는 갭상승으로 띄워놓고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오늘도 이 구간에서 자꾸만 지지를 받다가 쏟음과 동시에 여기 쏟음과 동시에 빠져버렸었죠. 그러니까 제가 이 구간을 괜히 의미 부여를 했었던 게 아니라 지난 고점에서 계속해서 틀어막고 있었던 흐름이 있었던 건 확실하다고 언급을 좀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대로 이거 한 번 더 먹어야 된다, 이거 한 번 더 말아 올려야 된다 언급을 드린 게, 이렇게 되면 그거를 누가 하느냐, 그 수급에 대한 주체, 그 양은 얼마나 되느냐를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세상이 뭘 주목을 해요. 여기 이거 수급창, 이거 3거래일 연속 외국인 판다, 기관 판다, 이거 얘기 방금 전에 그래서 드린 거예요. 지금 다들 요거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요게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왜 드려요, 여러분들. 지금 저거 창구, 저거 수급창만 놓고 보게 되면 뭔가 외국인들이 겁나게 파는 것 같거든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한투 이런 애를 보면 실제로 기관이 어느 정도 던지고 있는 것 자체는 맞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오늘 공매도 물량까지 같이 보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우리 여러분들 잘 아시는 외국인 창구 중에 골드만삭스, 뭐 메릴린치 이런 거 잘 알고 계시죠?
대표적으로 얘네들이니까 얘네들 봐야 되는데, 제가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게 가장 최근 건 조회가 원래 안 돼요. 그러니까 어제도 분명히 언급 들었는데 예상대로 순매수죠. 그러니까 지금 12월 5일 이 구간부터 해가지고 얘네들은 계속 쓸어 담아요. 근데 골드만삭스만 그렇느냐? 아니에요. 심지어 골드만삭스는요, 에코프로의 공매도 잔고를 보유하고 있는 애들입니다. 제가 이걸로 좀 보여드리면, 공매도 통계에서 어제도 언급을 드렸지만 순보유 잔고 상위 50개 종목 코스닥 기준으로 조회를 해보면 여기 에코프로가 7위에 위치해 있죠. 여기 순보유 잔고 대량 보유자 에코프로 기준으로 이렇게 딱 클릭해서 들어가잖아요. 그럼 골드만삭스가 여기 맨 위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에코프로를 공매도를 쳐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는 애들입니다. 그럼 여기에 있으면은요, 여기에 있다라는 것 자체가 걔네들은 손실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왜 사요? 이게 겉으로는 공매도로 쳐놓고서 지금 조금씩 숏 커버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 자체를 위로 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골드만삭스 하나만 놓고 제가 의미 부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를 메릴린치까지 같이 보는 겁니다. 근데 메릴린치도 마찬가지죠. 어제도 제가 언급드렸는데 고스란히 또 순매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난 12월 이때 기준으로, 그러니까 12월 5일이 금요일이죠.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급등세 가져갈 때 걔네들이 오히려 사요. 그러니까 공매도 물량을 갖고 있는 애들이 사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공매도 잔고 물량이 아직도 지금 남아 있어요. 지금 골드만삭스뿐만 아니고 메릴린치도 지금 남아 있어요. 그럼 공매도를 쳐놓고서 뭐하러 사냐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지금 정책이 묶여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창구에서 단타 치는 애들이 지금 당연히 털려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실제로는 창구들별로, 증권사들별로 나눠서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를 제가 여기다가 대놓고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 다시 한번 이거 말아 올려야 된다. 이거 또 먹고 가야 된다. 이거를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지난 12월 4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12월 4일이라는 날짜가 여기거든요. 12월 4일. 그때 제가 92,500원 기준으로 에코프로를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12월 4일. 이게 지금 순환매가요. 로봇, 바이오 이런 애들 갈 때 2차전지가 원래는 못 가요. 지금 계속해서 순환이 돌거든요. 지금 뭘로 보여드리면 아실 수가 있냐면 오늘 로봇 애들한테 돈 들어갔죠. 뭐 방산도 마찬가지고 가는 놈들만 갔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시장 놓고 봤을 때 피, 닭보다 피였죠. 닭보다 피가 더 좋은다는 뭐 보라고 했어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당연히 애들한테 돈 들어갔지. 그러면 오늘 당연히 쉬지. 그렇게 되면 코스닥 대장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부양책 때문에 올라갔었던 애들이 당연히 잠깐 힘이 빠지죠. 그거 좋아하는 애들, 그거 신경 쓰는 애들 가지고 보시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92,500원에 이때 당시에 12월 4일 기준으로 92,500원. 요거 여러분들 이거 저 리딩방, 소통방, 텔레그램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문자로 그냥 알림 쏘는 겁니다. 제가 트레이딩하는 거 고스란히 공유하는 거니까 다음 거부터 받아가시면 되는데, 에코프로를 92,500원 오늘 중에 꼭 체결해 놓으시라고 제가 아침 9시에 12월 4일 날 보내드렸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갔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지금 무조건 더 해야 돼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번 3주차를 겨냥을 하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적어놨어요? 코스닥 부양책 기대감 형성이라고 했죠. 이게 원래 이번 주 중에 결론이 났었어야 했어요. 근데 지금 뭔가 안 났죠. 오늘 보도 내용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대표주 모두 코스피에 부양책 코스닥 반전 만들까. 지금 요 보도가 나온 게요, 12월 12일 오후 2시입니다. 그러니까 주말 중에 어떤 얘기가 이제 그 뒤에 나올 수도 있게 되는 거고, 이게 외국계 투자자들에서도 한국의 정책 방향성을 지금 가장 먼저 보게 될 텐데, 대표주 모두 코스피행이 뭘 말하는 거냐면 알테오젠이에요. 게다가 에코프로 BM은 우리 에코프로가 지주사인데 에코프로 BM도 이전 상장 가능성 언급되고 있죠. 얘네들 알테오젠이랑 에코프로 BM 요것도 그냥 대놓고 보여드릴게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코스닥 기준으로 1위가 지금 알테오젠이죠. 얘네 코스피 이전 나는 건 이미 얘기가 끝났습니다. 에코프로 BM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죠. 뭐예요, 여러분들? 그럼 에코프로가 코스닥 대장이에요. 대장 되겠네? 그럼 돈 들어가겠네? 근데 코스닥 부양책 얘기 왜 아직 안 나와? 잠깐 빼고 딴 데가 있어야겠다 하고 지금 잠깐 수급 이탈한다고. 그러면 그거 들어오는 타이밍 맞춰가지고 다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이거 보통 이제 털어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여기서 자꾸 뭔가 이제 상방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게 아니었으면 여기다 이렇게 줄을 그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제 다음 주 되게 되면 이거 국민성장펀드 이게 이제 어제 기준으로 공식 출범식을 했기 때문에 뭐 지금 이제 여기 인공지능 AI 반도체 이게 75조씩 나눠가지고 첨단 산업에 먼저 들어가요. 근데 지금 여기 얘기가 먼저 나오죠. 그 이후에 이제 2차전지 <clears throat> 이제 2차전지 7.9조 원 얘기도 나왔고 이미 다 밝혔기 때문에 요거 얘기 나오게 되면 2차전지 이제 또 쏴야 돼요. 그러면은 코스닥 대장이 누구냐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럼 당연히 에코프로 움직일 텐데 그 전에 털리는 구간을 너무 물론 지금 매수하셔도 괜찮긴 해요. 물론 괜찮긴 한데 어차피 지금 장이 끝났죠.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아 이거 지금 사도 되겠구나 해서 샀다가 만약에 더 늘렸다가 가면 여러분들이 요걸 못 견뎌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요런 색에서 좀 이제 같이 가져가실 수 있게끔 요런 것들을 좀 같이 공유를 좀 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 보유자분들 어차피 제가 영상에서 이제 최근에 에코프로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마 아실 수가 있는데 에코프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지 않고 계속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이거 구독해 놓으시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댓글창에다가 적어 놓은 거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문자 받아가실 수 있는 거 무료로 그냥 공유합니다. 이거 그냥 문자로 나가는 거고 텔레그램 뭐 소통방 뭐 알림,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뭐 뭐 리딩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문자로 그냥 하고 있는 구독자 알림 서비스인 거니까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하셨는지를 여쭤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인증하기라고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요런 화면이에요. 구독자 인증하기. 유프로의 급등시그널 채널 구독 누르셨어요? 네, 구독자입니다. 요거 대답해 주시면 되고 밑에다가 시청하신 이제 영상에 대한 종목이 에코프로죠. 여기다가 에코프로 이렇게 네 글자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네이버 폼이 조금 귀찮으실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도 괜찮은데 문자 보내기가 조금 귀찮으실까봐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 발송 링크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참여를 하셔야지 중복 집계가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뭐 번호 가지고 뭐 핸드폰 번호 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많은데 뭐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별도로 제가 트레이딩하는 거 혜택 드리는 거지 별도로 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2주차 같은 경우도 제가 별도로 종목 같은 것들도 알려드렸는데 지난 12월 8일 월요일이었죠. 12월 8일 월요일 오전 11시에 계속 강조 드리는 게 지금 로봇바이오 2차전지 얘네들이 순환매를 계속 돌아요. 그러니까 2차전지 갈 때 얘네 안 가고 뭐 지금 로봇 애들 갈 때 얘네들 안 가고 뭐 자꾸 이런 식으로 돌다 보니까 정책 기대감 국민성장펀드 코스닥 펀드 이거 똑같이 써놨죠. 그러니까 요거 할 때 가져가야 된다. 이거 클로봇 요거를 46,000원에 이번 주 월요일 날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이번 주 월요일부터 해서는 에코프로 보유자분들은 어차피 상승을 즐기는 구간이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이번 주는 상승을 즐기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클로봇 같은 것도 먹고 갈 수가 있거든요. 월요일 날 말씀을 좀 드렸었던 그 위치가 46,000원이죠. 46,000원이 여기입니다. 월요일. 이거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 이게 비싸 보여요. 월요일 당시에 제가 여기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46,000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자꾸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하려고 계속해서 여기다가 자꾸 때려 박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종가를 찍죠. 그러니까 오늘 이거 흐름 자체가 이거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해서 46,000원 미만 매수해 두셔라. 그게 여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로봇 섹터 수급 순환까지 돌아버리면 신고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오늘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쭉쭉 가서 결국 이렇게 됐죠. 이번 주 마감하면서 찍은 거의 뭐 상한가까지도 갔습니다. 이게 어차피 에코프로로 먹고 있을 때 이런 거 같이 먹어도 되거든요. 그럼 이만큼까지 가져갔을 때 그냥 뭐 진짜 100만 원이라도 넣어놨으면 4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지금 벌잖아요. 지금 여기 40% 보이죠. 여기 이때만 같이 들어갔어도 이런 것들도 좀 같이 합니다. 뭐 그 아래에도 제가 지금 이제 공개할 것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이런 것들도 엄청 또 원활하게 지금 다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다 받아가시면 되겠다. 뭐 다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뭐 이것도 뭐 일부러 움직이는 영상으로 준비한 거예요. 뭐 날짜 뭐 조작했네, 포토샵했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니까 댓글창 이용하셔가지고 에코프로 보유자분들 어차피 지금 상승을 즐기는 구간이고 또 다시 한번 떨어질 때 맞춰가지고 비중 추가를 하든 아니면 좀 만약에 너무 쏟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생기면 대응으로 해가지고 좀 덜어놓든 이런 거 대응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댓글창에 적어놨으니까 이걸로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영상에서 오늘 단 한 번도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금 아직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지금이라도 부탁을 좀 드립니다. 정말 구독자분들한테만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어떤 이런 진심이 여러분들께 좀 닿았기를 바라보고요. 더 다 싫으시면 좋아요라도 좀 눌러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까지만 부탁드려보면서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말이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특이사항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면서 또 공지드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